사람은 자신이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고집을 부립니다. 왜일까요? 그게 더 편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뇌는 진실보다 마음의 평화를 택하죠. 논리적으로 틀렸어도 감정적으로는 이기는 느낌. 오늘 우리가 이성적이라고 착각하는 그 고집의 뇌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신이 옳다고 믿고 싶은 존재다. 그를 유명하게 만든 실험이 있어요. 1954년 세상의 종말을 예언하는 사이비 종교단체를 추적한 실험이었죠. 그 단체는 12월 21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은 멀쩡했죠. 그러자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구했다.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대신 틀리지 않았다고 믿을 수 있는 이야기를 새로 만들어낸 겁니다. 이게 바로 인지부조화와 확증편향의 콜라보예요. 사람은 자신의 믿음을 지지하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공격합니다. 이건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어요. 원시시대엔 한번 믿은 판단을 계속 유지하는 편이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의심만 하다간 늑대한테 물렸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뇌는 새로운 정보보다 이미 믿고 있는 정보를 더 신뢰하도록 진화했습니다. 1979년 심리학자 찰스 로드가 진행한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그는 사형제도에 대한 찬반 양쪽 사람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두 그룹 모두에게 사형은 범죄 억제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와 사형은 효과가 없다는 연구를 보여줬죠. 결과는 양쪽 다 자기 입장만 더 확고해졌습니다. 즉, 사람은 사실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 사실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현상은 지금도 SNS에서 매일 일어납니다. 정치, 경제, 사회 이슈, 댓글창을 보면 논리보다 감정, 근거보다 확신이 먼저예요. 왜냐면 사람은 진실보다 내가 옳다는 감정적 보상을 원하거든요. 나는 틀리지 않았어라는 자기 확신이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논쟁에서 이기면 기분이 좋아지고 졌다고 느끼면 괜히 분노가 치밀죠. 이건 이성의 싸움이 아니라 도파민 전쟁입니다. 지금 여러분께 간단한 테스트를 할게요. 모든 백조는 하얗다. 이 문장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A, 틀리면 B를 선택해보세요. 사실 둘 다 틀렸습니다. 검은 백조도 존재하니까요. 그런데 방금 그래도 대부분은 하얗잖아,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자신의 신념이나 가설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인지적 편향을 의미하죠. 사람은 틀림을 인정하면 자존감이 무너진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내가 바보가 되는 것 같은 불안이 찾아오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틀렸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유연하고 가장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건 단순히 심리학이 아니라 성공한 리더들의 공통된 특징이기도 합니다. 결국 사람은 진실보다 자기 확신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강할수록 인간은 더 쉽게 조종당하죠. 심리학에 숨겨진 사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